저 이렇게 쪼잔하게 그럴 거예요?
아니요, 이거는... 음.
와. 낙타는 소고기 안 먹잖아. 기대 중입니다. 재밌을까봐. 호랑이입니다.
한 번 듣고 맞히면 오십 점.
낙타팀.
셋!
헤이! 오케이, 나 봤어. <laughs> 근데 그 발음은 정확하게 했어.
나도 아까 정확히 했잖아. 어.
아야?
어.
아, 그러면 돼. 근데 저, 저 복화술 아니지 않았어요? 원래 해바라기라고 하는데.
하나, 둘.
진짜 크게 내고 있는 거 맞아요? 근데 막 이제 이렇게 낸 거 아니지? 이렇게 낸 거 아니지? 도겸이가 바라고 했어? 가바나라? 가방나라? <laughs> 저 우지 연기하는 거 봐. 진짜 크게 처음부터 했었어야지.
아까, 아까 좀 크게 하지.
그냥 실패해도 되나요? 제가 끝까지 해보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. 아, 오케이 오케이 할게요. 칼파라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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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에서 인정해주시면 하고 아니면은 저희 그냥 십 점 받아도 돼요. 오케이, 그럼 저희 공격하면 되나요? 파이팅 있게 해요 그냥.
나 페이크지?
어? 아, 이거 맺힌 거 아닌가요? 세 번째도 페이크 아닌가요? 안 되죠. 무슨 힌트예요. 저희 오 점 했는데.
알잖아, 안 나는 거 이제.
둘, 셋!
하라고? 소리 냈어?
어, 급수 냈어. 아, 이. 너 소리 내 확실히?
첫 번째 것도 맞거든.
뭐야? 와, 어렵다. 아, 당연하죠.
야, 너 여기야.
하나, 둘, 셋!
맛있다. 어, 근데 지금 슈아 형 전완근의 핏줄이.
자, 이제 하나 쓰면 넣으세요.
이거 거의 디노인데? 리액션이 너무 추워 보이잖아요. 과학은 못 속인다니까.
어, 야, 야. 자, 모를 수가 없어.
파이팅! 어?
아, 이거 이거 어려워, 이거 못 맞춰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, 전원우가 가득해랬는데 그거를 호시가 뱉어버리네.
아,
자, 아, 잘했는데. 것 같긴 합니다.
근데 이거 어렵다, 이거 어려워.
아니야. 형이 형이 이해될 때까지 계속 말해. S급수, S급수.
다이어트, 다이어트,
자연인, 다이어트, 다이어트. 애플 망고, 애플 망고, 애플 망고. 우리 집 밖, 우유, 지방, 우유, 식빵, 우유, 식빵, 와이파이, 와이파이.
우유, 식빵, 식빵,
아! 아, 그거 설명으로 하는 거. 그 핸드폰 터지는 거. 그럼 일 분 사십 초로 할까? 벌써 웃기다. 이거 거의 넌, 넌센스인데? 그냥 저걸 말해. 그냥 저걸 말해.
보단 지신 거예요. 성공.
내가
민규 씨는 실패하신 거죠, 지금. 네.
낙타는 호랑이를 이길 수가 없어.
오케이.
와! 야! 더 쫀쫀해, 쫀쫀해. 성공! 성공!
헐! 하!